초등학생 두 명이 시험을 보았습니다. 둘 다 같은 점수를 받았지만 시험을 볼 때마다 한 명은 틀린 시험 문제를 고치지 않고 넘어갔고 한 명은 틀린 문제를 꼼꼼히 고쳤습니다. 두 친구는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문제를 고치지 않고 넘어간 친구는 더 이상 어려운 문제를 풀지 못하게 되었고, 꼼꼼히 보고 넘어간 친구는 다른 친구보다 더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와 같은 개념으로 애플리케이션 개발 분야에서는 초기에 오류를 발견해 수리를 하면 적은 비용이 들지만 이를 고치지 않고 방치하면 나중에는 엄청난 비용이 듭니다. 결국 테스트 관리를 철저히 해서 사전에 오류를 수정하는 것은 애플리케이션 개발의 중요한 과정입니다. 본 과정에서는 테스트 케이스를 작성하고 통합 테스트를 수행하여 애플리케이션 성능을 개선하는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본 과정은 학습자가 어려운 내용도 차근차근 이해할 수 있도록 기초적인 내용부터 실용적인 내용까지 탄탄하게 구성했습니다. 학습할 내용에 대해 미리 알면 이해가 쉽겠죠? 학습과 관련된 풍부한 사례들을 제공해 학습자의 이해를 돕습니다. 또한 학습 내용을 누구에게 배우는지도 중요합니다. 해당 내용 전문가가 직접 강의하기 때문에 현장감 있는 특별한 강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배운 내용을 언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궁금하시나요? 적용하기를 통해 공부한 내용을 실제 현장에 활용해 볼 수 있도록 과제와 사례를 제공합니다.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싶으세요? 세 개의 퀴즈를 통해 학습 성취 여부를 확인하고 관련 학습 보기를 통해 완벽하게 복습해 보세요. 애플리케이션 테스트 관리 과정을 통해 통합 테스트를 수행하고 애플리케이션 성능을 개선시키는 꼼꼼한 관리자가 되어보세요.